안녕하세요. 몸치타치 연구소장 YG입니다. 쉽고 빠르게 뉴진스의 Ditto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시작할게요. 2023년 첫 고급 레슨이야. 구독, 좋아요 꼭 누르세요. 오른발을 크로스합니다. 크로스하면서 오른손 머리 위, 왼손 허리손 턴을 돕니다. 1, 2, 3, 4. 왼쪽 어깨를 보도록 합니다. 어깨를 두 번 누를 거예요. 자, 이때 중심은 오른쪽에 있어. 왼발을 가볍게 앞꿈치 중심에 두고 두 번 눌러주세요. 어떻게? 뒤로 두 번 눌러요. 자, 그 다음에 발을 교차하면서 앞으로 갑니다. 오른발, 왼발. 그 다음 오른발을 옆으로 열어줄 거예요. 자, 이때 양손은 그대로 양 호주머니, 옆주머니에 넣을까? 이런 느낌으로 body wave를 하면서 뒤로 넘어갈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1, 2 하고 쭉 넘어갔죠? 더 이상 갈 데가 없네. 그렇기 때문에 이 골반을 밑으로 다운을 시키면서 무릎을 in, out, in, out 하면서 밑으로 drop 해주면 돼요. 연결하면 이렇게 1, 2, 3 and 4 and. 자, 그 다음에 5에 걸어갑니다. 보고 싶어라는 가사가 나옵니다. 보고 싶어의 오른발 push. 자, 이때 머리가 길다면 퍼 하고 탁 쳐주면 참 예쁘겠지. 퍼. 자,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면, 자, 왼발을 잘 보도록 합니다. 이 왼발이 지금 들려있죠. 자, 이 부분 굉장히 또 어려워하는데 내가 해결해 주도록 하겠어. 자, 왼발을 들려져 있는 상태에서 다리 중심을 왼쪽으로 옮겨줬다가 왼발 그대로 들었죠? 이 발을 놓으면서 오른발을 킥 차주시는데 이게 어렵단 말이지. 그래서 입으로 외쳐. 뭐라고? 슥슥 탁. 뭐라고? 슥슥 탁. 자, 보세요. 하고 왔어요. 8 하고 왔어요. 8 중심을 옮기면서 슥슥 발을 교차할 때 탁 하고 쳐주는 거야. 이해되죠? 다시 연결하면 이렇게 8 슥슥 탁. 하나의 동작으로만 외우세요. 자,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면 오른발이 그대로 넘어갈 거야. 똑같아. 슥, 슥. 탁에 오른발을 내려놓으세요. 이해되나요? 다시 연결해 보면 이렇게 슥슥 탁, 슥슥 탁에 오른발을 내려놓고 왼발을 가지고 옵니다. 자, 이때 골반을 비벼줄 거야. 다리를 비비면 골반은 같이 올라갔다가 내려오게 되어 있어. 자, 이때 오른손을 잘 보도록 합니다. 오른손은 안으로 두 번 칠 거야. 자, 이때 같이 골반을 왼쪽으로 밀어주면 돼요. 어떻게? 두 번. 하나, 둘. 이해되나요? 자, 다시 여기까지 쭉 연결해 볼게요. 자, 하고 왔어요. 8. 슥슥 탁이야. 자, 이때 양손은 그냥 가볍게 쥔 상태에서 무언가를 하려고 하면 굉장히 처스러워지니까 안 되면 손을 안 하는 게 훨씬 더 예쁩니다. 자, 하고 왔어요. 자, 8, 1 and 2, 3 and 4.
5 and 6. 그 다음 오른발을 열어주도록 합니다. 자, 양손을 박수를 칠 거예요. 세 번. 어떻게? 세 번 하고 왔어. 자, 오른발 중심으로 몸을 옮겨주면서 트위스트를 할 거야. 자, 양손 그대로 오른쪽으로 팡 칠 거야. 이때 골반은 안쪽으로. 어떻게? 안쪽으로. 발 앞꿈치의 중심을 두고 몸을 완전히 트위스트 하고 제자리를 오면 됩니다. 이렇게 꽝. 그 다음에 오른발을 그대로 크로스를 합니다. 크로스 한 상태에서 몸을 턴. 자, 왼발을 쳐줄 거야. 킥 하고 왔죠? 자, 몸을 살짝 뒤로 누운 상태에서 발끝을 포인트를 하면서 네 번 뛰어갈 거야. 하나, 둘, 세 번째 펀치. 하늘을 향해 펀치. 그 다음 four, 제자리야. 자, 여기까지 쭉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처음부터 발 크로스 1, 2, 3, 4, 5, 6, 7, 8. 1, 2, 3 and 4 and 5, 6, 7, 8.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1, 2, 3, 4, 5, 6, 7, 8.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면, 자, 오른손을 위로 올립니다. 자, 왼손 안으로 돌려줄 거예요. 자, 이 부분 굉장히 또 어려워하는데 내가 해결해 주도록 하겠어. 잘 봅니다. 자, 지금 챌린지 하는 사람들 다 이렇게 하고 있지? 자, 무릎을 in out in out으로 발을 비비는 행위를 하는데 이렇게 하면 촌스러워. 아주 촌스러워. 잘 보도록 합니다. 오늘 팁 엄청 준다. 자, 왼쪽 골반과 무릎은 한 세트야. 왼쪽 골반과 무릎은 한 세트야. 이 두 개가 같이 돌아가는 거야. 이렇게. 이해돼요? 자, 이때 손은 이렇게 외워요. 돌려서 주머니에 넣을까? 돌려서 주머니에 넣을까? 돌려서 주머니에 넣을까? 이걸 합쳐 연결하면 이렇게 2, 3, 4. 그 다음 반대. 쭉 손을 뻗어주세요. 5. 마찬가지 왼발 중심에 두고 골반과 무릎은 한 세트네. 손은 돌려서 주머니에 넣네. 이렇게 두 번. 그 다음 오른발을 그대로 앞, 몸을 회전을 시킬 거예요. 오른발 중심에 두고 그대로 몸을 뒤집습니다. 왼쪽으로 뒤집어 주세요. 자, 이때 몸을 뒤집으면서 앞을 보게 되는데 그 상태에서 양손 봅니다. 양손이 오른쪽으로 두 번 돌립니다. 이렇게. 자, 돌릴 때마다 왼쪽 골반을 푸시 밀어줄 거야. 이렇게.
이해되나요? 한 번 더. 1, 2, 3, 4. 자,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면 이 부분 리듬 타는 거 굉장히 어색하던데 내가 해결해 주도록 하겠어. 자, 보도록 합니다. 몸을 트위스트를 할 거야. 이렇게 어깨랑 같이 골반을 서로 어긋나게 이렇게 비틀어 보세요. 트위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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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자, 여기다가 어떻게? 어깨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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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뉴진스랑 똑같네. 어떻게? 어깨 살짝 살짝 흔들면 뉴진스랑 똑같네. 자, 이해됐죠? 살짝 살짝 흔들었어. 자, 네 번 하고 왔어. 손을 잘 보도록 합니다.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손은 교차를 해줄 거야. 자, 이렇게 외우라고 하면 절대 못 외웁니다. 여러분들은 박자를 외워야 합니다. 자, 보도록 합니다. 몸은 어깨를 잘 쓰면서 몸을 밑으로 다운을 시키고 다시 흔들면서 올라올 거예요. 근데 이 박자를 외우기가 어렵단 말이지. 그래서 입으로 외쳐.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뭐라고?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자, 이거를 이렇게 연결하면 이렇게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이렇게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이해됐죠? 오른발과 왼손은 한 세트, 오른발과 오른손은 한 세트. 다시 마지막 last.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면 이 부분 또 굉장히 어색하더라고. 이렇게 외워요. 자, 왼발 그대로 짚으면서 오른손을 윗주머니에 넣을까? 아니, 반대 왼쪽 주머니에 넣을까? 아니, 그 다음 오른쪽 주머니에 넣을까? 혹시 너도 필요해? 아니, 반대도 필요해. 이렇게 외워요. 주머니, 주머니, 주머니. 너도, 너도 이렇게. 왼발을 그대로 짚어줍니다. 주머니, 오른발 주머니, 주머니. 그대로 왼발 중심에 두고 너도 줄까? 아니, 반대 줄까? 이렇게 연결하면 이렇게 하나, 둘, 셋, push, push. 이해되나요? 그 다음 5, 6 다음 동작을 할 준비를 합니다. 여기까지 연결해보면 이렇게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and 3, 4, and 5, 6, 7, 8, 1, 2, 3, 4, 5, 6, 7, 8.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면 양손을 잘 보도록 합니다. 양손은 바깥으로 쳐서 가지고 와. 오른손 왼손 마찬가지 안으로 긁어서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이야. 이해되죠? 자, 이때 다리가 안으로 틀어줄 거야. 발 뒤꿈치가 안으로 들어올 거야. 발 뒤꿈치가 안으로 들어올 거야. 자, 그러면 무게중심이 어디 있어? 왼쪽에 있어. 자, 이거를 할 때 무게중심을 왼쪽을 두면서 bounce 앞으로 칠 거야. 이런 식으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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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해되나요? 툭툭 던지면서 양손을 어떻게 비비면서 하나, 둘, 셋, 넷. 너무 쉬워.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골반을 밀어주는 거야. 왼쪽 골반. 반대 마찬가지야. 골반을 틀어서 오른쪽 골반으로 밀어. 하나, 둘, 셋. 이해되나요? 하나, 둘, 셋 하고 밀었어요. 그대로 왼발 눌러줍니다. 그대로 쭉 가지고 오고 마지막 push. 쾅! 누를 때 몸을 다운시킨 상태에서 눌러주고 끌고 옵니다. 끌고 와서 마지못해서 up 하면서 다리를 한번 열었다가 마지막에 한 번 더 쳐주고 기다립니다. 다시 연결해보면 이렇게 1, 2, 3, 4, 5, 6, 7, 8. 1, 2, 3 and 4야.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면 5 오른발 교차해주고 6 그 다음에 왼발과 왼손 잘 보도록 합니다. 손은 그대로 올라가 있고 얘를 콩 찍으면 몸은 튀어 오르게 되어 있어. 오른손은 두 번 돌릴 거야. 이렇게 하나, 둘. 이해되나요? 하나, 둘. 콩콩 두 번 찍어주면 돼요. 7, 8 하고 왔어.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면 자, 양손 그대로 허리선. 자, 오른발을 열어주고 가지고 오고 들어줄 거야. 반대 왼발 열어주고 가지고 오고 들어줄 거야. 자, 이거를 할 때 몸을 다운을 시키면서 어깨를 잘 보도록 합니다. 1 and 2 할 때 up이야. 그 다음 3 and 4야. 자, 이때 어깨를 잘 쓰면 다리를 쓰는 건 너무 쉬워. 잘 보도록 합니다. 1 and 2. 그 다음 이 부분 어려워하는데 잘 봐. 왼쪽 어깨 눌렀지? 이 왼쪽 어깨로 이 왼발을 가지고 오는 거야. 이해되나요? 오늘 팁 너무 주는데? 자, 오른발을 잘 봅니다. 1 and 2, 3 and 4야. 왼쪽 어깨를 눌러서 가지고 오는 거야. 어떻게 눌러서 가지고 오는 거야. 자, 3 and 4. 자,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면 이 발을 내려놓으면서 오른발 톡, 두 번, 톡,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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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해되죠? 두 번 하고, 두 번 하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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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야. 자, 이걸 연결하면 이렇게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1, 손은 프리스타일, 2, 3, 4. 그 다음에 그냥 가볍게 걸으세요. 5, 6. 자리 이동할 거야, 빠르게. 7 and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7, 8. 1 and 2, 3 and 4 and 5, 6, 7, 8. 1, 2, 3, 4, 5, 6, 7 and 8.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면 왼발을 잘 보도록 합니다. 왼발을 열어줄 거예요. 열었다가 가지고 올 거예요. 한 번 더 열었다가 가지고 올 거예요. 자, 이때 양손 허리선이에요. 자, 그 상태에서 가슴을 내밀어 줄 거야. 하나, 둘이야. 하나, 둘이야. 자, 앞으로 내밀면서 하나, 왼발 열었죠. 자, 왼발 들었죠. 들 때 up이야. 가슴 열어, 가슴 열어, 가슴 열어, 가슴 열어. 그대로 왼발 넣고 오른발을 콱 찍어. 그러면 몸은 회전하게 되어 있어. 자, 그대로 오른발을 다시 빠르게 가지고 옵니다. 한 번 더 눌러줄 거야. 가슴 up이야. 이해되시나요? 다시 연결해 보면 이렇게 1, 2, 3, 4 and 5, 6, 7, 8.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면 왼발 넣고 오른발을 두 번 비빌 거야. 어떻게? 두 번 비빌 거야. 자, 아주 천천히. 하나, 둘, 두 번 비벼. 뭐라고? 하나, 둘, 두 번 비벼. 아주 느리게 한번 해줄 거예요. 자, 이때 왼손이 먼저 내밀어져 있는 상태에서 오른손을 같이 밀어줄 거야. 이렇게 교차하면서 밀어주면 골반은 다운. 발을 비비며 골반이 움직이게 되어 있어. 하나, 둘, 오른손 밀면서 두 번 해주면 돼요. 1, 2, 3, 4. 자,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왼발을 서로 교차해주면서 뭔가 이거야, 이거야 그런 느낌 있죠? 이거야, 이거야 서로 교차를 해주면서 왼발과 오른손 교차, 반대 교차 살짝 뛰면서 이거야, 이거야. 자, 그 다음에 오른발을 짚도록 합니다. 오른발 짚은 상태에서 왼손은 허리선, 오른손 뒤. 그대로 골반을 up한 상태에서 다운을 해줄 거야. 세 번. 하나, 둘, 셋. 이해되나요? 발을 안으로 비비며 골반은 다운되게 되어 있어. 자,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박수. 반대 무게중심 이동. 오른손 그대로 교체. 하나, 둘, 셋. 박수. 그 다음에 양손, 손 보세요. 오른손 위 and 제자리, 위 and 제자리, 밑에서 쿵 튕겨서 위로 올라가서 제자리, 다시 쿵 튕겨서 위로 가서 제자리. 연결하면 이렇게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이야. 자리 이동하는 부분이라서 편하게 살며시 띄워주면 돼요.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해주시면 이 challenge는 끝납니다. 다시 연결해보면 이렇게 1 and 2, 3 and 4, 5 and 6, 7, 8, 1, 2, 3, 4, 5, 6, 7, 8, 1, 2, 3, 박수 2, 2, 3, 박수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여러분은 누구와 춤을 추시겠습니까? 2023년도 저와 함께 춤춰요. 파이팅! 카운트 총정리 시작하겠습니다. 발 크로스 1, 2, 3, 4, 5, 6, 7, 8, 1, 2, 3 and 4 and 5, 6, 7, 8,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and 3, 4 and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7, 8, 1 and 2, 3 and 4 and 5, 6, 7, 8, 1, 2, 3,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빠르게 배우는 그날까지 몸짓탈출연구소는 계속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